십자가 군병들이여 일어나십시오. 예수의 좋은 군사들로 일어나십시오. 예수의 고난에 참여하고 예수를 위해 따라갈 수 있는 십자가의 군사들이 오늘 이 공간에 방송을 보는 회중들 가운데 일어날 것임을 선포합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일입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십자가 군병들아입니다. 함께 큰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찬양 같이 네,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늘 이김 주시네.
십자가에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워라. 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네, 오늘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네, 오늘의 기도 제목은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방법으로입니다. 주님의 방식은 세상의 방식과 다릅니다. 주님의 방식은 효율보다 사랑이 우선이고 대접보다 섬김이 우선입니다. 세상이 추구하는 힘으로, 능력으로, 물질로, 권력으로 싸워서는 절대 이길 수 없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설사 선한 의도로 시작한 일이라도 그 방법이 악하면 하나님의 일이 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상을 이기게 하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하루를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게 하시며 나는 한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목적을 합당한 방법으로 이뤄가도록 늘 깨어 간구하게 하시고 오직 그 길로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저는 오늘 이 찬양 제목을 딱 보고서 아, 하루빨리 이 찬양을 정말 목 놓아서 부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참 좋은 찬양, 정말 힘나는 찬양 추천해 주신 우리 황보희 자매님 감사드리고요. 우리 다 같이 우리 십자가 군병들아 아주 힘차게 찬양하면서 우리 주님을 높이겠습니다.
승전한 군사들이여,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 하리라.
승리한 자들이여 일어날지어다. 다시 한번 승전한 군사들은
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 하리라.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 하리라. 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 하리라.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 하리라.
군사들이여 일어날지어다. 군사들이여 일어날지어다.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는 예수의 군사들이여 일어날지어다.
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지금 이 유튜브를 듣고 계신 모든 청취자분들 모두 다 일어나십시오. 힘내십시오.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